네, 안녕하세요. 올해 그 대구 컬러풀 페스티벌 총괄 감독을 맡은 황운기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연극 연출가 일을 좀 꾸준히 해왔었고요. 최근에는 아, 축제 감독직을 좀 몇 개 했습니다. 예, 조금 아실만한 걸 말씀드린다 그러면 어, 그 작년에 그 한국의 이슈였던 그 평창 올림픽의 평창 문화올림픽 파트의 총괄 감독, 총괄 제작 감독을 맡아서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어, 그 국내에서 그 아트마켓형, 공연예술 아트마켓형 축제로 좀 유명한 제주 해비치 아트마켓 페스티벌의 어, 그 총괄 연출 감독을 지금 멘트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우리 대구 컬러풀 페스티벌과 아주 유사한 축제인 어, 원주 다이나믹 댄싱 카니발의 총연출로서 이천십이 년도부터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형형색색 자유의 함성이 올해의 슬로건입니다. 어, 컬러풀, 말 그대로 형형색색, 그리고 어, 올해 삼일절 백 주년을 기념으로 해서 자유의 함성이라는 것을 국채보상로에서 펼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그런 슬로건을 줬고요. 어, 올해 주요 프로그램이라고 하면은 어, 올해 처음으로 전야제를 미리 보기를 공연을 보여드립니다. 아, 오월 삼일 저녁에 동성로에서 전야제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올해 많은 팀들이 참여를 하시거든요. 퍼레이드 팀이 약 백여 개 팀이 참여하시는데, 어, 그 중에서 가장 또 잘하는 원더풀 탑 텐을 오월 오일 일곱 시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 외에, 어, 대구의 예술가들이 펼쳐 보이는, 그 거리에서 펼쳐 보이는 거리 예술제들을, 어, 거리 곳곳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시민예술가들이 참여하시는 핫스테이지, 그리고 푸드트럭, 이런 많은 공연들, 특히 어린이날이다 보니까 어린이 행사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비밀 공연을 오월 오일 아홉 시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원주 다이나믹 댄싱 카니발 자체의 노하우라기보다는 좀 더 확장시켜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최근에 있는 많은 그 선진 퍼레이드 국가에서 채택하고 있는 백 미터에서 오 분 동안 진행되는 퍼포먼스, 그런 형태의 퍼레이드가 아, 좀 진행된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오 분짜리 백 미터를 할 수 있는 팀들이 어, 많이 서로 원주 댄싱 카니발이나 대구 컬러풀 페스티벌에서 어, 많이 만들어진다는 것들은 두 축제의 그 컨텐츠 상호 교환이 가능할 수 있다. 그리고 서로 시너지가 날 수 있다.
어, 더 나아가서는 어, 대구에서 좋은 공연이 원, 원주 다이내믹 댄싱 카니발에 가기도 하고 또 역으로 원주에서 또 매년 오월달에 참여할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컨텐츠를 이렇게 쉐어할 수 있는 그런 게 굉장히 좀 서로 상생이 되는 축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발전 방향 뭐 제가 생각하는 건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아, 대구에 있는 커뮤니티들을 활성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제 많은 커뮤니티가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어, 퍼레이드를 또 어, 퍼포먼스, 거리 퍼포먼스를 만드는 그런 어, 백 명, 이백 명 되는 그런 커뮤니티들을 육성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 아주 간단한 예로는 그 브라질 리우 삼바, 에스콜라 디 삼바라고 하는 그 삼바 스쿨에 대한 그 사례를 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시민 커뮤니티, 이게 삼바 축제 나오는 그 팀들을 어, 도시 차원에서 또 문화재단 차원에서 어, 계속 육성해주고 강사 파견을 해주고 키웠을 때 그 커뮤니티에서는 일 년 동안 준비를 해서 축제를 나오는 기쁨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훨씬 더 좋은 그 퍼레이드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향토, 토, 토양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이제 메인이 되는 국채보상로뿐만 아니라 아, 대구 전역에 팔 개 구군인가요? 팔 개 구군에서도 아, 이런 퍼레이드를 막 컬러풀 페스티벌을 해서 다시 국채보상로에 집결하는 그런 형태가 된다고 그러면 아주 이상적인 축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올해 준비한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월 삼일 전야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퍼레이드, 퍼레이드에 많은 팀들이 참여하십니다. 그래서 이번엔 특별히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아, 낮에 오월 사일 낮에 아, 다섯 시부터 그리고 또 일곱 시부터 진행되게 되고요. 오월 오일도 다시 한번 다, 다섯 시, 네 시부터 한 번 더 진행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또 이 팀, 이 백여 팀 중에서 가장 잘한 왕중왕전을 하는 그 원더풀 탑텐을 하게 됩니다. 어, 이것을 즐기기 위해서 꼭 해주실 것이 있는데요. 일본 속담에 이런 게 있습니다. 아, 춤추는 바보보다 춤추는 걸 바라보는 바보가 더 바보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 오셔서 퍼레이드에 참여하신 분들이 열정적으로 춤을 추실 때 같이 흥겹게 박수치고 춤춰주시면은 아, 이 축제가 훨씬 더 뜨겁고, 어, 멋진 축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나에게 대구문화재단이란 리프레시다. 그 이유는, 어, 제가 유사한 축제 감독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만, 어, 이번, 음, 그 대구문화재단에 와서, 어, 굉장히 저 스스로를 좀 더 새롭게 하는, 어, 그런 계기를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